아, 예, 안녕하세요.
날씨 좋은데 여기서 책을 읽고 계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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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모처럼 시간이 나서 책을 좀 잠시 보고 있습니다.
국회 도서관에서 나온 책자를 보니까 의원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책은 나에게 보약이다. 수명을 책임지려는 나의 발끝에 힘을 실어주는 보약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예, 예.
책이 저희한테 주는 힘이랄까? 이런 거 어떤 거라고 보세요?
아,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책을 통해서 보다 제가 하고 있는 활동 그리고 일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또 보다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일에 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책으로부터 받는 것 같습니다. 뭔가 새로운 마음속으로부터 나오는 힘, 이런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책은 저에게 보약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 이 책은 이 저자 오마이뉴스 대표인 오연호 대표가 행복지수가 1위인 덴마크를 6개월 동안 거주하면서 보통 사람들을 밀착 취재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탐구한 그런 책입니다.
저자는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말, 우리도라는 말을 썼잖아요. 정말 우리는 행복하지 않다 이런 뜻이겠네요. 좀 약간은.
예, 그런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모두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행복해지고 싶은데 현실은 행복하지 못하다. 오히려 행복은 고사하고 하루하루가 고달프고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어서 절망에 처해 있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이 책 제목에서 오는 그 의미가 덴마크의 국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듯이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한번 보면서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을지를 한번 찾아보자, 그 길을.
덴마크가 유엔에서 조사한 그 세계 국민의 행복지수 1위를 연속해서 2년 동안 했어요. 아주 작은 나라죠. 인구가 560만이니까 우리의 거의 뭐 한 7, 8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 각종 자원도 부족하고 날씨도 우리에 비하면 상당히 안 좋은 날씨에 그런 그 안 좋은 조건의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사는 국민들이 대부분이 행복하게 느끼고 있다. 이거는 참 큰 수수께끼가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겠죠. 뭐 택시 기사, 또 회사원, 식당 종업원, 그러니까 흔히 볼 수 있는 보통 사람들을 인터뷰를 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를 밀착해서 취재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 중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최근에 걱정거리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 질문을 받은 대부분의 덴마크 국민들은 의아해 한다는 거예요. 무슨 걱정거리가 있지 하고 한참을 생각하다가 별로 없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행복하십니까? 그러면 꺼리낌 없이 행복하게 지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식당 종업원이 과연 행복하냐, 이런 것들을 이제 인터뷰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는 만족한다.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식당에 취직을 해서 40년간 웨이터 역할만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표정에서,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그 사람의 표정에 나타난 그 당당함, 그리고 어떤 즐거움, 이런 것들을 저자는 상당히 그 감명 깊게 그걸 봤다고 하거든요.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노동조합에 가입을 해서 그 조합비를 내면 그만한 어떤 여러 가지 고용의 안정성을 담보해주고 또 나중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그 노동조합이 같이 공제 기능을 발휘해서 어려움을 해소해주고 이런 노동조합이 있기 때문에 나는 두려울 게 없다. 안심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느낌들을 다 가지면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직장을 다니다가 그 직장이 부도가 나든 또는 구조조정을 할 필요가 있어서 해고를 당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 되면은 자기가 받던 급여 수준의 한 80% 정도를 2년간 보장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또 정부에서는 이 사람이 다른 직장을 얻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일자리를 찾아주는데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노동자기가 가입해 있는 노동조합이 든든한 백이 되어주고 또 사회안전망이 촘촘하게 설계되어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라든가 교육받는 문제라든가 의료 문제라든가 이런 건 전혀 걱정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 시스템이 우리하고는 좀 달라요. 초등학교가 9년제입니다. 그 초등학교 9년을 졸업하면은 고등학교 입학을 하게 되는데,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애프터 스쿨라는 그런 과정이 있습니다. 이거는 별도의 자기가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한 전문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가르치고 또 같은 관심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같이 모여서 배우는 그런 과정이에요. 요 1년 동안의 과정을 대부분의 학생들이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을 거치면서 이 학생은 내가 고등학교를 진학을 할 때 어떤 분야로 가서 어떤 기술을 익힐 것인지 아니면 어떤 공부를 더 갈 것인지를 선택을 하는 것이죠.
거긴 뭐 대학 진학률이 한 20, 30% 정도 되는 걸로 나타나 있고요. 대학 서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가 어떤 분야에서 공부를 하고 싶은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공부를 하고 싶은 분야에 좋은 대학교가 어느 대학교인지를 찾아서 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열은 중요치 않습니다. 세금은 대신에 많이 내고 있습니다. 거기 물론 소득이 많은 사람은 더 많이 낼 테고요. 평균적으로 소득의 50% 정도를 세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조세 저항이 거의 없는 사회이거든요. 그것은 그만큼 정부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회 안전망이 제대로 갖춰져 있고 그것이 제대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세금을 내가 받는 소득의 50%를 내더라도 그 이상의 효과를 우리는 얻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국민들 한 10% 정도는 더 내도 좋다는 얘기를 해요. 그럼 그들이 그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우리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 책에서 강조하는 것은 어떤 한 제도를 우리가 여기에다 이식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가치, 6가지 키워드를 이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자유. 자유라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한다는 거예요. 직업을 선택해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는 자유죠, 그게. 그리고 안정이라는 것은 항상 사회가 나를 보호하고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평등은 직업에 귀천이 없고 누구든 다 평등한 기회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남이 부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뢰, 세금 내는 것이 아깝지 않다. 그만큼 정부에 대한 신뢰가 있고 이 사회에 대한 신뢰가 있고 이웃에 대한 신뢰가 있는 것이죠. 의지하고 함께할 동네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덴마크 사람들은 마지막으로 환경의 가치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직장인들의 35% 정도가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고 자전거를 이용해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후손들이 계속해서 살아야 될 이 나라의 환경이 깨끗하게 보존이 돼야 된다는 것을 항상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사니까 그런 연대감 속에서 행복감을 지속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은 소득이 높은 것만은 아니다. 우리가 그런 가치를 추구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지금의 우리 현실 속에서 이런 가치를 어떤 정책을 통해서 조금 실현하게 할 수 있을 것인지 이걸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도 깊어지지만, 그러나 현재 현실 세계 속에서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는 나라가 있다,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국민이 있다는 것은 행복한 사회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제시해 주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현실적으로 가능하다, 우리도 그런 자신감을 갖게 되면서 정치도 하고 회사 운영도 하고 학교를 발전시켜 나가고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이다. 물론 행복해질 수 있는 행복한 단계로 가기까지는 많은 노력과 또 극복해야 될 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행복한 사회를 만든다는 그 즐거움을 가지고 한다면 그거는 오히려 행복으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기도 해요. 이 책을 읽으면서 마지막으로 아, 우리도 행복해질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